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책의 재미와 아름다움을 들려줄 MOKA 스토리텔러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눈은 그림책에, 귀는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읽어볼 그림책은 소쉬르 몽블랑에 오르다입니다. 표지를 봐주세요. 삐죽삐죽한 바위와 봉우리 너머로 우뚝 솟은 멋진 하얀 산이 보여요. 이 산의 이름이 몽블랑이에요. 프랑스어인 몽블랑은 하얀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프랑스와 이탈리아 국경에 있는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이라고 해요. 꼭대기는 만년설로 덮여 있고 빙하가 발달하였다고 합니다. 이 그림책은 피에르 장지위스 작가의 첫 그림책입니다. 부드러운 색연필로 그려졌어요. 알프스의 장대하고 환상적인 풍경을 색연필의 부드러운 필체로 표현하였어요. 이 책이 수상한 볼로냐 라가치상 오페라 프리마 부분은 신진 작가를 위한 상으로 그림책 작가에게 주는 신인상이에요. 이 상은 우수상을 수상했답니다. 자, 지금부터 저의 목소리와 함께 그림책을 감상해 볼게요. 함께 읽기 전에 약속해요. 지난달 MOKA 스토리텔러를 참여한 친구들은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책장 넘기는 소리가 들리면 한 장씩 넘겨주세요. 이렇게 책장 넘기는 소리가 두 번 들리면 두 장씩 넘겨주세요. 이제 저와 함께 두꺼운 표지를 넘겨볼까요? 이곳엔 그림책 줄거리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주인공인 소쉬르는 지질학자, 식물학자, 물리학자, 그리고 탐험가라고 해요. 직업이 굉장히 많네요. 맨 아래 그려진 신발을 보세요. 여러분은 이런 신발을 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뾰족한 굽이 눈이 쌓인 산을 오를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잡아준다고 해요. 소쉬르는 몽블랑에 오르기 위해 여러 번의 시도를 했다고 해요. 이 그림책은 소쉬르의 많은 도전 중 마흔일곱 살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아름다운 몽블랑의 모습과 소쉬르의 멋진 노력을 우리 함께 느껴볼까요? 와, 멋진 풍경이에요. 저기 능선 너머 은은하게 태양이 비치고 있어요. 해가 지는 걸까요? 떠오르는 걸까요?
햇빛에 비친 산은 다양한 색을 내뿜고 있어요. 이 페이지에 산과 하늘을 그리며 어떤 색 색연필을 사용했을 것 같나요? 한번 색깔을 찾아볼까요? 보라색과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하늘색, 검정색. 흔히 산의 풍경을 그릴 때 사용할 것 같지 않은 색깔들이 몽블랑산과 은은한 태양의 빛으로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어요. 아래쪽을 볼까요? 웅장한 산의 풍경에 사람들은 아주 조그맣게 보여요. 앞장선 사람의 뒤로 대원들이 일렬로 뒤따라가요. 맨 마지막에는 강아지의 모습도 보여요. 이들은 지금 몽블랑을 오르려 다양한 장비들을 가지고 길을 떠나고 있어요. 하늘의 노란빛이 더욱 많아졌어요. 태양이 떠오르는 중이었나 봐요. 멋진 산에 새로운 색이 보이기 시작해요. 바로 하얀색이에요. 눈 덮인 산의 모습이 해가 뜨니 보이고 있어요. 대원들도 다시 살펴보아요. 달라진 부분을 찾을 수 있겠나요? <laughs> 맞아요. 맨 뒤에 강아지가 앞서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 누가 소쉬르일 것 같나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나무가 빼곡한 곳으로 들어왔어요. 바위와 나무를 사람들의 크기와 비교해 보세요. 정말 큰 걸 알 수 있어요. 나무에 있는 동물들을 찾아볼까요? 다람쥐들과 새들이 있어요. 멋진 폭포예요. 거침없는 물줄기를 건너기 위해 길쭉한 나무 기둥을 사용해요. 여러분은 이런 나무 기둥을 다리 삼아 물가를 건너본 적이 있나요? 그때의 기분은 어땠나요? 푸릇하고 부드러운 초록색 언덕과 뾰족뾰족한 모습의 하얀 빙하가 참 대조적이에요. 이런 거대한 빙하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휴식을 가진 대원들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지도를 보는 사람, 차를 마시는 사람, 낮잠을 자는 사람, 그림 그리는 사람 등 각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이라면 무엇을 하면서 쉬고 싶나요? 우와, 빙하는 위험해 보여요. 그런데 멋지기도 하네요. 어두컴컴한 빙하의 아래에서 낮게 으르렁대는 소리가 들려온다고 상상해보세요. 정말 아찔하네요.
이번엔 하늘을 볼게요. 이전에 보이지 않던 울퉁불퉁한 선이 보여요. 이 회색의 짙은 덩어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산봉우리를 에워싼 안개예요. 안개를 물결 모양의 선으로 표현한 것도 참 재밌어요. 안개보다도 더 높이 올라왔어요. 안개가 얼마나 짙은지 더 이상 아래가 보이지 않네요. 안개의 크기도 봐주세요. 안개 위에 여러분의 손바닥을 올려볼까요? 그림으로도 이렇게나 큰데 실제로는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겠죠? 위대한 자연 앞에 두려울 법도 한데 이들의 모습은 여전히 주눅들지 않고 모험을 즐기고 있어요. 이제 울퉁불퉁 안개와 가파른 산길, 눈 쌓인 봉우리들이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사방에 뭉게뭉게 짙은 안개와 구름이 끊임없이 몰려와요. 이제는 구름을 뚫고 올라가야 해요. 여러분은 구름보다 더 높게 올라가 본 적이 있나요? 그때의 기분은 어땠나요? 가파른 절벽에 가느다란 길이 있어요. 그 위에 대장과 강아지가 가고 있어요. 그 옆에 페이지의 대부분을 구름과 안개가 채우고 있어요. 압도적인 모습이네요. 다른 대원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발 아래에는 하얀 구름이 카펫처럼 깔려 있어요. 정말 높은 곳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이제 하늘도 보이네요. 짙은 보랏빛이에요. 해가 저물기 시작했어요. 이 중에 가장 높은 봉우리를 찾아 손가락으로 짚어보세요. 맞아요. 저기 하얗고 둥근 봉우리가 몽블랑의 정상이랍니다. 하늘을 보세요. 봉우리 아래로 해가 저물어가기 시작해요. 하늘이 더 짙어졌어요. 대원들은 가파른 빙벽을 열심히 올라요. 빙벽에 칠해진 색연필의 표현을 보세요. 옅지만 매우 가파르게 세로선이 여러 개 그려져 있어서 이 빙벽이 얼마나 미끄러운지 느낄 수 있어요. 이번엔 대원의 모습을 볼까요? 맨 아래 힘이 빠진 대원을 위해 튼튼한 밧줄로 당겨주기도 하며 서로를 돕고 있어요.
대원들이 힘겹게 오른 흔적이 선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아래쪽만 본 뒤 마음에 드는 선을 손가락으로 짚고 천천히 따라 올라가 보세요. 어떤 대원의 흔적인가요? 또 그 대원의 짐이나 행동을 보고 이 모험에서 어떤 역할을 하였을지도 생각해 보세요. 이야, 드디어 가장 높은 봉우리에 올라왔어요. 손을 높게 들고 환호하는 대원들의 모습을 보세요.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에요. 하늘을 보세요. 어둠이 짙게 깔렸어요. 새장을 들고 있는 대원이 보이나요? 등반을 시작할 때부터 정성스레 짊어졌던 새장 속의 새를 정상에서 풀어주네요. 왜 그랬을까요? 이 남자와 새의 이야기를 상상해 본다면 또 다른 그림책 한 편이 뚝딱 만들어질 거예요. 하늘의 별들이 쏟아질 것처럼 아름답네요. 이 페이지에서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도 발견했나요? 그림책의 페이지마다 간결하게 적힌 문장은 모두 강아지가 우리에게 전해준 이야기였어요. 그러고 보니 이 빨간 옷을 입은 대원이 소쉬르인 것 같아요. 마지막 면지에는 소쉬르와 강아지가 바라본 황홀한 별들의 모습이 가득 차 있어요. 이제 그림책 마지막 장을 덮어 뒤표지를 볼게요. <laughs> 오르는 과정은 험난하고 길었는데 내려오는 것은 순식간일 것 같아요. 대원들은 신이 난 걸까요? 당황한 걸까요? 이렇게 저와 함께 소쉬르 몽블랑에 오르다 그림책을 읽어보았어요. 오르는 과정에서 특별한 꾸민말이나 과장 없이 담백하게 적어내린 글들은 페이지를 가득 채운 웅장한 이미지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제 활동지에 그림을 그려볼 차례예요. 준비된 활동지를 보세요. 커다란 몽블랑 봉우리 하나가 그려져 있어요. 여러분이 봉우리 주변을 채워주세요. 피에르 장주이스 작가처럼 다양한 선과 색으로 표현해주세요. 그림 곳곳에 그림책처럼 등반을 하는 사람의 모습을 자그마하게 그려주면 더욱 재미있을 거예요. 완성된 그림은 가족들에게 설명해주세요. 오늘 함께 읽은 그림책이 여러분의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거예요. MOKA 스토리텔러와 함께 그림책의 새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그림책으로 만나요. 안녕!